안녕하세요. 자, 가을과 함께 찾아온 가을 추남. <laughs> 자, 갓토링 열아홉 번째 S 센스 만사성입니다. 자, 자, S, T, U 세 가지를 천재적으로 연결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야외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고향인데요. 네, 놀러들 오이소. 네. 일단은 S는요, 센스입니다. 센스는요, 모든 운동에 필요하지만 정말 이 골프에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부분 아, 자기가 이제 막 백 퍼센트 막 무조건 드라이버나 또 무조건 풀샷만 연습할 게 아니라요. 실제 더 어려운 것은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요런 스윙들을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는 거죠. 그때 바로 센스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센스. 예, 축구도 그냥 무조건 뭐 백 미터만 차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어? 이십 미터, 사십 미터 이렇게 골고루 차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음, 실제 정말 돈이 되는 거는 한 이십, 삼십 미터, 예, 이십, 삼십 미터 또는 삼, 사십 미터 요런 감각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어, 자, 요러한, 예, 픽스 골프인가요? 예, 스폰지볼을, 예, 카페트에서 연습하시면 좋고요. 음, 발을요, 땅에 딱 붙였을 때 발끝을 한번 이렇게 딱 올려보세요. 발끝을 살짝 올린다. 예, 그러면, 그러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하체에, 예, 좀 더, 예, 세팅이 굉장히 그 안정이 된다는 거죠. 이 세팅, 세팅, 세팅. 그래서 이제 뭐 무조건 감각은 아니고요. 사실 감각과 논리적인 세팅이 오 대 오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 좋겠죠. 자, 그래서 예, 하체를, 어, 정확하게 세팅한 다음에 딱 한 삼십 미터만 딱 보내겠다. 요런 감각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타이밍이죠. 아무리 좋은 스윙이 있어도 내가 타이밍이 안 맞는다, 소위 그 시퀀스라는 리듬이 안 맞으면, 아, 다 무너지죠. 특히나 이제 야외에 나오면 그런 것들이 많이 느껴지고, 음, 좀 성격이 급한지라 이 스윙의 탑에서 멈추는 동작을 못합니다. 자, 이러신 분들은, 어, 하나, 둘, 셋, 요렇게 예, 세 박자로 했으면 좋겠어요. 자, 하나, 둘, 셋, 요렇게 해서 고치다 보면은 어, 점점 리듬이 좋아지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바이킹도 어, 자, top에서 살짝 멈췄다가 내려오죠. 어, 그래야만이 더 이 정확한 이 볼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속으로 항상 하나, 둘, 자, 살짝 스텝 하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살짝 살짝 걸어 나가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요, 요 리듬 두 박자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스윙이 다 그렇습니다. 테니스, 뭐 민튼, 탁구, 뭐 모든 스윙은 사실은 두 박자로 하나, 둘, 준비 땅, 준비 땅. 예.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나비처럼 발빠르게 벌처럼 쏘는 이러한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타이밍, 리듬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unnecessary입니다. 자, 불필요한 동작이 많이 한다는 거예요. 네, 불필요한 힘도 많이 들어가고요. 사실 막 이거를 아, 최경주 선수야 막 뭐 최선을 잡아라, 십을 잡아라 하는데요. 이게 십이 꽉이라면은 한 칠, 팔 정도, 예, 칠, 팔 정도 잡다가 또 숏게임은 아무래도 뭐 삼, 사 정도 내려오면 좋겠죠. 그리고 구력이 오래될수록 이거 그렇게 꼭 잡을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불필요한 힘도 빼시고 항상 이렇게 호흡을 후 뱉으시면 축 처지잖아요. 축 처진 상태에서 예, 백에서 제로, 또 피니쉬에서도 몸이 최대한 하여튼 제로가 되도록 어, 요렇게 해서 어, 힘 빼는 방법 많이 있지만 발끝을 살짝 드시고 하체 위주로, 하체 위주로 스윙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 또 이런 운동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돌렸을 때 이 안쪽의 근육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 근육, 이 안쪽 근육을 잘 사용한다. 그래서 하체 위주, 안쪽 근육 위주. 그 다음에 우리 <laughs> 혀를 좀 내밀어서 아직끈하고 그, 예, 물지 않는, 예, 그것도 굉장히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예, 대부분 너무 오버스윙, 예, 오버하거나 또는 뒤로 오버하거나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이렇게 그 나간 만큼 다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좋은 스윙이 안 된다는 거죠. 음, 적당히 했으면 수직 하방으로 스타트가 돼야 되는데, 예, 오버한 만큼 다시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예, 계속 연결되는 동작에서 불필요한 스윙, 스윙 궤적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꼭 필요한 것만, 아 깔끔하네. 그러면은 이제 소렌스탐이 예전에 참 깔끔한 스윙이었는데요. 음, 무튼 S, T, U 세 가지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스 만사성, 타이밍 만사성, unnecessary 불필요한 것을 하지 말자. 이렇게 정리를 해 볼게요. 센스는요, 예, 감각이 좋아야 된다. 예, 만사의 예, 촉이 좋아야 된다. 예, 그거는 논리와의 어떤 반대말이지만 논리도 오십 퍼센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논리는 어느 정도 구력에 의해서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나 예, 센스, 아 저거 된다 안 된다, 이런 아주 촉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책도 읽고 영화도 보고 뭐 뭔가 그 감흥을 받으려고, 에, 여행도 가고 뭐니 뭐니 해도 갓토링 보셔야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타이밍은요, 아, 잘 못 기다리죠. 예, 자기 때가 있고 좋은 타이밍이 있는데 급해서 이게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좀 기다려라. 예, 좀 기다려라. 두 박자로 가야 된다. 좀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예, 조기 교육보다 만기 교육보다 좋은 게 적기 교육이듯이 적당한 어떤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 적당한 타이밍을, 예, 급해서 놓치는 경우들이 많고, 또 그 때가 올 때 그 찬스는 또 요거는 절대 내가 놓치면 안 된다. 막 한 일 분짜리 찬스, 오 분짜리 찬스, 막 일 년짜리 찬스, 십 년짜리 찬스, 이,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에 대한 강력한, 예, 승부욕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해결사들은 사 쿼터에 잘한다, 중요할 때 잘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불필요한 일, 아침에 생각해서 내가 불필요한 만남, 불필요한 스케줄, 불필요한 구매, 불필요한 음식 등등 만사, 정말, 에, 이 멋있는 수영도 아주 그 깔끔한 그 필요한 것만 하듯이, 에, 꼭 좋은, 예, 삶이 되기 위해서는 필요한 일들만 하는 게 점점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좀 이제 한 연배가 좀 될수록 점점 더 중요하고, 만약에 이십 대부터 여러분들 그렇게 산다면, 아, 훌륭한 거죠. 에스티유, something necessary 한 것만 하고 살자. 아셨죠? 그래서 아, 센스, 타이밍, unnecessary 이 세 가지 생각하시고 갓토링과 함께 멋진 인생 라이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꿀팁 하나 드릴게요. 이 단순화하는 게 이제 도움이 되니까요. 이 타겟보다 막 한 삼백, 오백, 막 일 킬로미터 뒤에 보면은 큰 타겟이 있어요. 저 지금 뭐 산봉우리라든지 저 산봉우리 뒤에 이 송전탑이 있잖아요. 저, 저 정도를 보고, 저 정도를 보고 내가 가볍게 그냥 하나 클럽만 가볍게 그쪽으로 딱 보내겠다. 예, 클럽만, 예, 그쪽으로, 예, 보내주겠다 하고 이렇게 딱 던지면, 어, 전체적으로 스윙이, 예, 굉장히 그 좋은 구질이 또 나오고 아주, 어, 좋은 방향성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